안녕하세요. 혜재희놀이공원의 혜원이에요. 오늘은 네, 여기 지금 옆에 보시면 LOL의 그 파스텔 톤 유니콘이 있죠? 여기 제 손가락이 나왔는데 여기요. 그리고 저희 캐릭터 그 설정을 정했어요. 저희 혜재희놀이공원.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저희가 그걸 정했어요. 우선 희원이는 귀여운 우리 희원이는 강아지랑 별과 하트예요. 그리고 재원이는 나비랑 네잎클로버고요. 저는 여기 옆에 보이는 네, 유니
내 걸 왜 말해줘? 말해주지 마.
말해주려고 누나가 물어본 건데. 어쨌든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 많이 만들어놨어요. 지금 아직 집은 안 만들어놨는데 공장은 만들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헤어를 고르는 곳이에요. 지금 저는 요거랑 요 헤어를 끼고 있어요. 원래는 다른 헤어예요. 그리고 이거는 색깔을 바꿔줄게요. 근데 요거는 색깔은 아니고 그 재질이에요. 재질. 재질과 색깔 원하는 색으로 하시고요. 이거 하실 거면은 예뻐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예쁘죠? 근데 카메라가 안 좋아가지고 안 예쁘게 보일 수도 있는데 되게 예뻐요. 이거. 이거 되게 예뻐요. 미친 척하고 해봤다. 설마 이거 3층이야? 여기가 지금 저희 집이고요. 이런 식으로 넓게 이렇게 해줄게요. 지금 보면 여기에 지금 계단이 생겼어요. 보라색, 민트색 계단. 여기 요거를 5만원에 들고서 일로 오면은 그게 된다고 하네요. 어쨌든. 네. 오늘 친구랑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친구가 지금 학원에 갔다 그래서 혼자서 하게 됐네요. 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도 있는데 제가 생각해놓은 해놔가지고 이거를 우선 이걸 닫아놓고 여기 들어와서 게임에 오랜만에 로블록스로 돌아온 혜원이죠. 희원이는 별아트, 저는 제가 그래가지고 그린 그림이 있는데 그거 갖다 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눈을 잘 못 그려서 방 좀 불 켜야겠다. 네, 훨씬 밝아졌죠? 지금 이게 제가 그린 그림인데요. 유니콘 뿔이 있고요. 노란색과 민트색의 오드아이고요. 지금 반대쪽이 비쳐서, 그리고 민트색 옷에 네잎클로버 그걸 하고 있고요. 하트 모양 네잎클로버, 눈에 하트 모양 있고요. 우리 모두의 특징을 다 담았죠. 그리고 지금 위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 이렇게 파스텔 유니콘, 컬러풀 나비에 네잎클로버 하트. 하트는 다 들어가 있어서 아예 안 했어요. 희원이 거는 안 했어요. 그냥 심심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심심해서 그린 그림인데 보실래요? 밤하늘, 밤에 늑대가 우는 거예요. 이런 그림 유튜브에서 많이 봤을 것 같아. 근데 <laughs> 유튜브에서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지금 돈이 지금 위쪽에 많이 벌려가지고 돈 좀 써야겠다. 지금 옆에 이거를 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계속 생겨요, 새로. 또또또또 이렇게 이러고 잠수 타고 있으면 돼요. 근데 잠수 타면은 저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재미가 없죠? 영상이 재미가 없어지니. 그리고 오늘 영상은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심심해서요. 제가 지금 심심해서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기 지금 제가 이 정도 만들어놨고요. 아, 침실에 침대 만들어졌나? 안 만들어졌네. 그 대신 침실에 TV가 만들어졌네요. 베드룸. 이게 침대거든요. 이거를 만들어야 돼요. 이쪽에 여기 밑에 거 얘가 침대예요.
왜냐면 여기 지금 침실에 on bed on bedroom bedroom on bed 라고 써있으니까 bedroom on 킬? 아닌가 모르겠다. 저 영어 잘 못해가지고 지금 침대를 막 만들었고요. 와, 침대다. 감정 표현 들어 누워. 들어 누우는 건 못하네요 아직. 그럼 반대쪽 요거에서 해봐야지. 지금 여기 아바타에서 애니메이션 보면은 공짜 무료인 걸로 누르면 보이기로 하고 이렇게 해주면 지금 이렇게 획득하고요.
저 지금 옆에서 하고 있거든요. 옆에다가 세템 만들어 놓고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쪽에 없을 거예요. 로블록스 선캠. 이렇게 이제 여기서 보면은 여기 감정 표현에서 더 없네. 선택 요거랑 요거 선풍기랑 요거 이런 식으로 많이 꾸며줄게요. 75 75 75 75 75 짠! 그리고 지금 친구가 전화를 안 받아서 전화 좀 걸게요. 여기서 친구 이씨 이승훈 통화 보이스톡 연결. 전화를 걸고 있어요. 네, 지금 저는 헤드셋을 썼고요. 친구한테 전화 거느라 이쪽이 아니네. 오, 화장실 제대로 됐네요. 이거 닫아놓고 갈게요. 오, 이쪽도 됐어. 우리 집은 방 2개. <laughs> 지금 차고 꾸미는 것 같은데요? 밖에는 거의 다 꾸몄을걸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앉아버렸네요.
만 모였다. 많이 모였으니 써버리고요. 샤워부스 만들어줬네. 역시 난 똑똑해. <laughs> 내가 스스로 이러니까 맨날 잘난 척쟁이다 이런 소리 듣지. <laughs> 화장실이 3개예요, 이 집. 저기 아까 있었죠? 2개 있었죠? 이쪽도 화장실이에요. 근데 화장실이 3개인데 그 중에 샤워할 수 있는 곳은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친구한테 카톡 좀 할게요. 네, 카톡 하고 왔어요. 지금 의자에 앉아 있었죠. 아, 맞다, 맞다. 나 이제 수영할 수 있지. 저 수영 애니메이션 샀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깊은 물 있으면 들어가던데 여기는 안 깊어서 그런가? 어쨌든 지금 돈이 많이 모여서 써야겠다. 이거는 엄청 기다려야 돼요. 지금 저기 만짜리가 와가지고 만이 아닌가. 네, 일단 이쪽은 다 된 것 같고요. 지금 집 투어 해볼게요. 집 투어. 내 집 투어. 이쪽 방도 만들었고요. 이쪽 화장실도 있고요. 2층에 TV랑 소파 또 있고요. 차고 있고요. 차 있고요. 차가 있어요. 근데 이거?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차 타고 갈래? 오케이. 나는 운전자. 앞으로 간다. 윙, 어떻게 앞으로 가지? 안 되네요. 운전이 안 되네요. 그냥 간지만 나네요. <laughs> 그냥 간지만 나네요. 나 방금 뭐였지? 아니네. 네, 아니었고요.
잠깐만요. 저 화장실이 급하긴 하지만 지금은, 선풍기. 지금은, 급해, 급해. 불러오기. 미야, 새로 만드는 거야? 망했다! 나 뭐 눌렀어. 아이씨. 아이씨. 안 되겠군요. 이 게임은 그만합시다. <laughs> 다 만드니까 이거 초기화 됐어요. 진짜 치사하네. 그쵸? 아니, 다 만들었는데 왜 초기화를 시키냐고요. 아이, 정말 짜증나게. 그러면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그게 있거든요. 제가 타이쿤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네, 타이쿤이 엄청 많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타이쿤이. 그래서 근데 지금 할 거는 타이쿤까지는 아니고 여기 그 유튜브에서 많이 보였을 만한 거예요. 친구 서버로 들어가고요. 내 서버 있는데 왜 굳이? <laughs> 몰라요. <laughs> 딴 애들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네, 일단 들어와주고요. 네, 기다립시다. 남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집에서 맨날 이 노래 부르고 앉아있는데 우리 맨날. 지금 제 캐릭터는 교복을 입고 있는데 지금 에휴, 앞에다가 놓고서 랄라릴릴랄릴릴랄랄랄라. 지금 계속 이렇게 올라가서 됐다, 됐다, 됐다. 내려왔다. 그리고 이걸 옆으로 옮기고요. 이걸 뒤로 당기고요. 이 정도로 하면 되겠죠? 지금 키보드를 앞에다가 놓고요. 키보드를 앞에, 오, 내가 이거 눌렀네. 어휴, 지금, 어우, 실수, 실수. 옷을 바꿀게요.
그리고 혜재희놀이공원의 회원이 실명이에요, 제. 이건 잠옷이고요. 이건 그냥 제가 심심해서 만든 거고요. 이건 수영복이에요. 그리고 이게 평소에고 맨 처음에 봤던 게 교복이에요. 이렇게 위에 감정 표현만 냅두고, 아, 오늘은 아니, 그냥 집에 가야지. 학교 끝났으니까 집에 가야지. 갑작 가쁜 상. 엄마 오늘 늦게 오신다 그랬는데, 진짜로 저 근데 지금 저희 엄마가 선생님이시거든요? 근데 지금 육아휴직으로 동생 때문에 집에 계시다가 이번에 다시 복직을 하게 되셔가지고 지금 학교 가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 지금 집에 동생이랑 혼자 있어요. 무슨 동생이요? 재원이요. 재원이는 지금 옆에 있는 컴퓨터에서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이쪽. 와, 근데 이거 저 처음 봤을 때 이거 게임, 우와, 뭐지? 근데 로블록스인데 2D 게임이네. 신기하다 그랬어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빠이빠이.